안녕하세요, 소윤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스트 출연자와 함께 젠가를 해볼 거예요. 게스트 출연자는 바로 저의 어머니. <laughs> 자, 본격적으로 젠가 해볼게요. 젠가 아시죠? 젠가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. 자, 이 주사위가 있는데 주사위 숫자는 최대 6까지. 주사위 하나를 던져서 이 4가 나왔어요. 만약에 이게 오! 굴러갔어요. 주사위가. 자, 응? 이게 10의 자리수. 그리고 주사위 이렇게 던진 다음에 이렇게 나왔죠? 4랑 2가 나왔어요. 4 더하기 2는 6. 그래서 46을 빼는 거예요. 46. 알겠죠? 자, 어머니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<laughs> 주먹에 불끈 힘을 줬네요. 어? 만약에 이렇게 6이 나왔을 경우에는 6이나 9를 빼면 돼요. 이 젠가의 숫자가 다 써져 있는데 숫자는 최대 54까지 있어요. 자, 어머니 하세요. 6이나 9를 빼줘. <laughs> 자, 오이. 43. 43 어딨나요? 여기 있다. 저희 룰에서는 두 손 됩니다. 왜 하필 여기 있어? 오, 맞을 뻔했어요. 어머니. 10, 6, 16. 무조건 16. 어머니, 자꾸 하셔도 돼요. 저희 룰에서는 두 손으로 합니다. 잠시만요. 자, 됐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29, 29, 29. 여기 있어요! 여기 제가 다 빼네요.
이렇게 38만 남았어요. 오. 어머니 하세요. 23, 23을 뺄게요. 23. 어머니는, 어머니? 아, 왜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거죠? 말을 안 하신대요. 말하기도 부끄러운가 봐요. 아, 어머니. 왜 삐뚤어지겠어? 어? 우와! 오! 내가 무너뜨리겠네, 이러다. 오, 오, 제가 무너뜨릴 뻔. 내가 무너뜨릴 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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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어. 0, 30, 39를 뺀 39. 제 머리카락. 39. 39가 안녕하세요. 39. 가운데 있네요. 오, 잘 빼지네요. 삐쭉, 빼쭉, 쭈룬. 에? 39인데? 30, 93 아니에요. 39. 36을 빼야 돼요. 으이! 어머니, 자꾸 하세요. <laughs> 에이, 어머니 얼굴 안 보여요. 죄송합니다. 메시지 봤어요. 자, 해볼게요. 33, 33. 오, 10, 응? 아, 35, 5, 35. 오늘, 어머니 왜 이게 처했어요? 쓰러질 것 같아요, 곧. 오.
<laughs> 자, 어머니가 이렇게 했을 때는, 자, 이렇게. 어머니, 미안하지 마세요! 아니면 테이블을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. 알겠죠? 대부분 해본 사람들은 다 알겠지? 세게 때려야 돼요. 제 손이 맵기 때문에. 저한테 한번 맞아보실래요? <laughs> 힘드세요? <laughs> 힘들다요. 어? 잠시만요. 짜짜짜짜. 안녕하세요. 아. 얘 얼굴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이 없어요. 제 인형이에요, 인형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어머니, 이제 다시 싸워야 되나? 네, 다시 싸우죠. 빨리빨리 싸울게요. 빨리빨리 싸겠습니다. 자, 빨리빨리. 어머니, 빨리빨리 했어요. 어머니, 가서 썼어요. 가로, 가로. 으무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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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무니. 어머, 벌써 다 쌌네. 벌써 다 쌌네. 죄송합니다. 어! 아버님! 방구 끼면 어떡합니까? 아버님, 방구 끼면 어떡합니까? 아버님, 방구 끼면 어떡합니까, 지금? 아우, 더럽네, 더러워. 어, 아! 또 꼈어! 또 꼈어, 또! 또! 방구 파티네, 오늘 아주 그냥.
어머니 지금 못하겠대요. 이거 게임. 안 하고 싶대요. <laughs> 아니에요. 그래도 해야 돼요. <laughs> 자, 하시죠. 응. 자, 안 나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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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예. 50, 52. 응? 오. 50. 응? 오! 잠깐만. 어머니, 잠시만요. 오이. 오이! 어머니 지금 웃참하시다가. 우와! 속 시원. 정답 안 보여요? 응. 시작. 시작. 30. 응? 36. 20. 27. 한 번만 봐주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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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응? 10. 오, 여기 있다. 어? 땄습니다. 6이나 9 빼세요. 39. 오, 바로 맨 위에 있네요. 47. 47이 어딨지? 응? <laughs> 어머니. <laughs> 죄송해요. 저 방구 나오려고 왔는데. <laughs> 아, 아니에요. 하셔야 돼요. 냄새 난대요, 냄새요. 어머니가. 마실 거예요, 그래서. 뭐 해야 돼요? 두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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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손. 30, 35. 땅. 20, 4, 24. 오늘 아주 방구 삼남균. 오늘 아주 방구네, 방구. 응? 다시 돌릴게요. 28, 28. 오, 여기 있다. 오! 오! 빠질 뻔했어. 아. 어머니, 잘해요. 50, 53. <gasps> 어머니, 봐드릴까요? 잘 할 수 있. <laughs> 저기요? 어머니, 이거 다 하늘에서 비가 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젠가 게임을 끝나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안녕! 굿! 굿, 굿, 굿.